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올려져 있는 어느 루푸스 환자분이 보내주신 차가운 성질 음식과 뜨거운 성질 음식 정리 도표를 보면서 루푸스가 있는 분들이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들어오셔서 좌측 메뉴 중에서 자가면역 질환과 음식이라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가면역 질환과 음식이라는 게시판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2016년 8월 28일 날 올려놓은 글이 있습니다. 어느 루푸스 여성분이 완벽하게 정리해 주신 차가운 성질 음식과 뜨거운 성질 음식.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열이 많은 음식 정리 잘 해주셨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간단하게 고기 종류 음식은 열이 많습니다. 그래서 루푸스 여성분들이 고기를 많이 먹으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원칙에서 고기를 적게 먹고 채소나 야채를 위주로 먹어야 된다고 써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루푸스 환자분들은 열이 나는 것이 문제가 돼요. 체온이 올라가는 것이 문제가 되고 열이 올라가는 것이 항상 루푸스의 활성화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주의해야 되고 나물, 채소, 과일을 먹는 것이 위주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굉장히 정리를 잘 해주신 것입니다. 고기가 열이 많다는 것을 일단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 있고 중간 성질 중화된 쪽의 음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성질의 음식이 있거든요. 루푸스 환자분들은요, 여기 있는 음식들 중에서 뜨거운 성질의 음식들을 피해야 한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루푸스가 있다면 뜨거운 성질의 음식을 피해야 된다. 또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음식은 피해야 된다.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약재는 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뜨거운 것은 어떤 것이 있느냐? 동물성에 보면은요, 닭고기나 양고기, 쇠고기, 오골계, 굉장히 뜨거운 음식 중에 하나죠. 오골계, 장어나 새우, 개고기, 사슴고기, 그리고 전복, 새우, 해산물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산물을 먹고 나서 루푸스의 발진이 올라와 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닭고기나 양고기 먹고 나서 루푸스 활성도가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성질이 뜨거운 음식이기 때문에 루푸스에 안 좋을 수 있다. 루푸스는 열이 나면서 문제가 된다. 체온이 올라가면서 문제가 된다. 고열이 발생하면서 문제가 된다. 루푸스는 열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뜨거운 성질의 음식, 열을 내는 음식은 피해야 된다는 것이죠.
고추나 부추, 양파, 쑥, 쑥뜸에 대해서 루푸스나 피부경화증 있는 분들이 물어보신 경우 있는데 제가 쑥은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 뜸은 왜? 뜨거운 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입니다. 체온을 올린다, 면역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루푸스나 피부경화증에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쑥뜸은 안 좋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몸에 좋을 수 있어요. 암 환자분들이나. 그러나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 루푸스가 있는 분들, 피부경화증 있는 분들은 쑥뜸은 좋지 않다. 여기 쑥이 뜨거운 걸로 돼 있죠. 고추, 후추, 간장, 소금, 파, 마늘, 생강. 여기 보면은 이 뜨거운 성질의 음식들은요, 결국은 제가 그동안 쭉 말씀드렸던 루푸스에 안 좋은 음식들, 자가면역 질환에 안 좋은 음식들에 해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제가 드시지 말라고 하는 것들, 양파도 제가 루푸스 환자분들에게 좋지 않다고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쑥, 그리고 고추나 생강 같은 것도 루푸스 환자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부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추. 뜨거운 성질의 음식이나 약재는 루푸스의 활성도를 올리거나 체온을 상승시켜서 루푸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려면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에 들어오셔서 자가면역 질환과 음식 게시판 들어오셔서 보시면 금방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세하게 여러 가지 내용들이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이 자료를 잘 제공해 주신 루푸스 환자분께 제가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루푸스 환자분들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에게 이 표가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